오늘은 이천이십사 시즌이 시작하기 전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했던 선수들의 지금까지의 활약상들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액 십억이 넘어가지 않는 선수들은 대상에서 제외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총액 십억 이상의 계약을 따낸 선수들은 총 열한 명이었습니다. 처음 만나보실 선수는 케이티 위즈의 주권 선수입니다. 주권 선수는 이천이십일 시즌 케이티 위즈의 우승 당시 혁혁한 공을 세웠던 것을 인정받고 있는 선수인데요. 안타깝게도 이번 시즌 주권 선수의 성적은 좋지 않습니다. 마흔네 경기에 출전해서 평균 자책점은 육 점 구칠, 홀드는 하나도 기록하지 못했네요. 이번 오프시즌 가장 비싼 선수였던 양석환 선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석환 선수는 사 플러스 이 년 총액 칠십팔억 원의 계약을 했고요. 이번 시즌 백십오 경기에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타율은 이 할 오 푼 팔 리, 조금 낮다고 볼 수 있지만 이십육 홈런을 기록하면서 오피에스도 영 점 팔 이상을 기록하고 있네요. 어마어마한 액수를 받은 것에 비해서는 두산 팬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부족한 활약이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어찌되었건 양석환 선수는 거포로서의 본능을 마음껏 뽐내고 있는 중입니다. 두산 베어스가 계약한 내부 에프에이가 한 명 더 있습니다. 홍건희 선수입니다. 이 플러스 이 년 동안 이십사억 오천만 원의 계약을 했던 홍건희 선수는 이번 시즌 마흔여섯 경기에 출전을 했고요. 사십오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이 점 사공, 구 세이브에 여섯 개의 홀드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김택연 선수에게 팀의 주전 마무리 자리를 내주기도 했고 시즌 초반에 조금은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그래도 홍건희 선수가 두산 베어스 불펜의 한 축을 담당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시즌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인 오지환 선수의 활약은 어떨까요? 이번 시즌을 앞두고 육 년간 백이십사억 원, 그야말로 대형 계약을 맺었던 오지환 선수인데요. 일흔일곱 경기에 출전을 했고요. 타율은 이 할 오 푼 오 리, 오피에스 영 점 칠사삼, 다섯 개의 홈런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전성기 시절에 비해서 유격수 수비가 조금 내려온 것이 아니냐라는 평가를 받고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리그 내에서 오지환 선수를 유의미하게 앞선다라고 볼 수 있는 유격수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봐야겠죠. 엘지의 낭만 그 자체 임찬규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사 년에 오십억 원, 그야말로 에프에이 잭팟을 터뜨렸던 임찬규 선수인데요. 이번 시즌 열여덟 경기에 선발 등판으로 나와서 구십칠과 삼분의 일 이닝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규정 이닝을 달성하진 못하고 있고요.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칠이, 칠 승에 그치고 있습니다. 엘지 트윈스가 우승으로 가기 위해서는 임찬규라든지 최원태 같은 국내 선발 투수들의 분발이 필요한 만큼 임찬규 선수의 앞으로의 활약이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좌완 불펜 함덕주 선수와도 엘지 트윈스는 사 년에 삼십팔억 원의 계약을 맺었는데요. 얼마 전 부상에서 복귀해서 단 한 경기에 출전을 했습니다. 함덕주 선수의 부상 상황은 이미 알고 계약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활약상, 가을 야구에서의 피칭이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불펜 최대어였던 김재윤 선수의 활약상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죠. 쉰세 경기에 출전을 했고요. 오십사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오, 스물다섯 개의 홀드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의 스탯은 나쁘지 않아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삼성 라이온즈 팬분들의 가슴을 졸이게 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죠. 끝판대장 오승환 선수 역시 이번 시즌을 앞두고 이 년간 연간 십일억 원의 계약을 따냈습니다. 마흔여덟 경기에 출전을 했고요. 사십육 이닝을 던지는 동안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오공, 스물일곱 개의 세이브를 기록을 해주고 있지만 최근 블론 세이브가 많이 늘어나면서 돌부처 오승환조차도 세월 앞에 장사 없다는 사실을 여실히 드러내주고 있네요. 한화이글스의 안치홍 선수입니다. 사 플러스 이 년간 총액 칠십이억 원이라는 굉장한 대형 계약을 따냈던 안치홍 선수는 이번 시즌 백일곱 경기에 나서고 있고요. 타율은 삼 할 일 리, 오피에스는 영 점 팔공사, 열두 개의 홈런, 더블유에이알은 일 점 팔일, 그야말로 안치홍다운 소리 없이 강한 스탯 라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치홍이 없었더라면 가뜩이나 약한 한화 타선이 이번 시즌 더욱더 힘들어졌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같은 이루수 포지션의 기아 타이거즈 김선빈 선수 역시 이번 시즌을 앞두고 삼 년간 연간 평균 십억 원의 계약을 따냈었죠. 구십이 경기에 출전한 김선빈 선수는 타율 이 할 팔 푼 팔 리, 오피에스는 영 점 칠오사, 여덟 개의 홈런, 더블유에이알은 영 점 구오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팀 성적도 단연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만큼 기아 타이거즈의 김선빈 선수의 목표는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팀의 우승에 정조준 돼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만나보실 선수는 롯데자이언츠의 자존심 전준우 선수입니다. 삼십팔 세 시즌을 맞이한 전준우 선수에게 롯데자이언츠는 사 년간 사십칠억이라는 거액의 계약을 안겨줬는데요. 일흔두 경기에 출전을 하고 있고 타율은 이 할 구 푼 칠 리, 오피에스는 영 점 팔오일, 열한 개의 홈런을 때려주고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알도 일 점 사오인데요. 경기 출전 수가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전준우 선수는 나오는 경기에서는 적어도 본인의 제 몫을 톡톡히 해주고 있다고 봐야겠네요. 전체적으로 살펴본 에프에이 선수들에 대한 활약상을 정리해서 평가해보자면 애초에 S급 대어가 없다고 평가받았던 시즌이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샐러리캡 적용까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선수들의 몸값은 상당히 높게 책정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케이비오 리그는 지금 역대급 호황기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에프에이 선수들의 몸값은 더욱더 올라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